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경매티비의 민보름 기자입니다. 지난번에 방문했던 용산구 한남동 소재 주택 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과 가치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임상영 변호사님 그리고 천자봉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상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자봉입니다.
두 분이 계셔서 저희가 늘 든든합니다. 그럼 임 변호사님, 이번 물건에 대해 간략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번 물건은 서울 서부 이천이십 타경 이육육구 대사관로 주택가에 있는 한남동 단독주택입니다. 매각기일은 십일월 구일이고요. 대지는 육백칠십일 제곱미터 이백삼 평 규모의 삼 층 높이 연면적 이백팔십이 제곱미터 팔십삼 평 건물이 있습니다. 감정평가액은 백사십일억 구천팔백육십삼만 원인데 한번 유찰이 되어서 이번 최저 입찰가는 백십삼억 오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요즘에 비티에스나 유명 연예인들 그리고 재벌들이 이 한남동 주택가에 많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두 분 혹시 이 지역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가요?
전통적 부촌이기도 하고 재개발 구역도 많아서 관심 가지고 있습니다.
용산구가 요즘 핫하니까 저 역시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가지는데 워낙 고가 주택이 나오다 보니까 조금 일반인들이 좀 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워낙에 비싼 동네인데다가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대지도 넓은 편이라서 한 번 유찰이 되었는데도 최저 입찰가가 백억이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실제 방문을 해봤지만 어, 동네가 고급 주택가였고 외관이 낡았음에도 불구하고 딱 보기에 되게 부잣집 같은 티가 나더라고요. 대지도 딱 보기에 넓어 보였고 법원 경매에서 이렇게 백억이 넘는 가격의 물건이 자주 나오는 편인가요?
백억이 나오는 물건은 자주 있으나 이 물건같이 주택인 경우에는 거의 없지요. 근데 이 사건은 뭐 토지 가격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에서 한남동 단독주택의 매매 거래들을 살펴봤는데 사실 백억이 넘는 경우는 드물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최근에는 몇 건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 독서당로에 있는 주택이 백십억에 나간 적이 있고요. 그 다음 달에는 유엔빌리지에서 백육십구억 오천만 원짜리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물건에서는 그 순천향대병원 맞은편으로 길을 건너가면 또 고급주택가 같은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서도 대지 이백 평 주택이 백사십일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시장은 아무래도 보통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입찰을 하려는 분들이 많잖아요. 천 선생님, 이번 물건 입찰가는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아, 아무래도 저 한남동이라는 그 특수성 때문에 에, 뭐 입찰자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어, 여기는 이제 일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어, 주변에 그 대사관으로서 상권이나 아, 이런 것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그 한남더힐, 유엔빌리지 같은 정말 고급 주거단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 밖에 그 용산구의 한남 뉴타운이나 주변 개별 호재 때문에 이런 호화주택을 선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감정평가사님이 감정평가액 상-, 산출 근거에 용산 지역 그 개발 계획을 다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용산 지역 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이 물건을 낙찰받아도 별 문제가 없는지 임상영 변호사님께서 권리 분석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자 강제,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입니다. 이 물건의 특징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라는 점인데요. 이 물건의 소유자는 현재 강모 씨 네 명이 사십사 분의 십일 지분씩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마 부모님으로부터 지분을 상속받아서 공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마 어떤 자녀는 이 물건을 계속 보유하자고 하고 어떤 자녀는 이 물건을 팔자고 하는 과정에서 결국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이 진행돼서 경매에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지분을 가-, 나눠 갖고 계신 분들이 모두 형제일 가능성이 큰 것 같은데요. 여기서 잠깐, 이번에 소개한 이공이공 타경 이육육구 물건은 지난 시월 이십구일 경매가 취하되었습니다. 아마도 경매 신청자와 다른 공유자들 간에 해당 물건을 일반 매매로 돌릴지 아니면 처분하지 않고 보유할지에 대해서 협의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경매 전문가이신 천 대표님께서는 해당 물건의 입찰가가 한번 유찰이 되어 삼십억가량 낮아진 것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건을 경매로 넘겨서 낙찰이 되면 그 돈을 각자 이제 나눠 가지는 건가요?
예, 보통 공유물 분할은 현물 분할이 원칙입니다. 근데 이런 부동산처럼 현물 분할이 불가능하거나 현물 분할했을 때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대금 분할을 하게 되거든요. 경매 절차를 통해서 낙찰 금액을 지분별로 나눠 가지게 될 겁니다.
낙찰받은 분 입장에서는 별다른 문제가 없을까요? 이제 명도라는 측면에서 세입자가 있다든지 하면은 보증금이나 이사비를 지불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물건은 현재 거주자가 없는 것으로 보여서 특별히 법적으로 신경 쓰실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상당히 고가여서 취득세나 보유세 같은 부분이 낙찰자에게 굉장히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 물건의 개별 주택 공시가격이 오십오억 팔천구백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에도 여러 명이 주택을 분할해서 갖고 있지만 경매 입찰을 할 때도 여러 명이 함께 입찰을 할 수도 있을까요?
여러 명이 입찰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음, 법원에서 그 공동 입찰인데요. 어, 이 주택에서 여러 명이 자기 지분 표시를 해가지고 공동 입찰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현재 이 물건을 공유한 가족분들 중에 한 명이 입찰을 할 수도 있을까요? 그런 경우에 또 이분들이 우선 입찰권 같은 걸 가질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사건은 음, 지분권자가 공유자가 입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자가 입찰할 경우에는 자기 지분만큼의 그 가격을 빼고 나머지 대금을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낙찰되고 난 후에 경매계에다가 본인이 상계 처리하겠다고 신고해야만이 자기 지분을 빼고 대금을 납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이 입찰, 입찰을 할 때 우선 입찰권 같은 건 없다 이 말씀이시죠?
네, 공유물 현황 분할 경매에서는 공유자들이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한은 하나도 없고 본인들이 입찰하고 싶으면은 그냥 일반인 같이 또 어, 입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공유물 분할 물건에 대해서 처음으로 다뤄봤는데요. 꽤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끝나기 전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저희가 물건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사설 경매 사이트도 참고를 하고 하는데요. 실제로 사실과 다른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설 경매 사이트를 참고하시는 경우에는 어, 공식적인 법원 경매 사이트에서 한번 정보를 매치해 보시고 확실히 확인을 해보시고 입찰에 참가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